여러분 안녕하세요. EJU SCIENCE TV의 정인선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관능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기화합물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유기화합물을 어떻게 분류하는가에 달려있겠죠. 근데 이 유기화합물을 이전에는 구조에 따라서 어떻게 분류하느냐, 결합에 따라서 어떻게 분류하느냐를 봤다면 이번에는 성질에 따라서 어떻게 분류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얘네들의 성질을 결정하는 물질이 뭐냐? 어떠한 특정 원자단이 모이면 얘네들은 어떠한 특정한 성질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어떠한 원자단을 가져야 어떠한 성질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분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써봤습니다. 뭐 간단하지 않아 보이지만 네, 이런 거 정도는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떠한 특정 원소단이 온다면 그것 때문에 성질이 결정이 된다. 즉, 유기화합물의 성질을 결정하는 원자단을 우리는 관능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히드록시기가 있네요. 히드록시기는 오에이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오에이치가 어디에 붙느냐에 따라서 이름이 조금 달라집니다. 사슬형에 오에이치가 붙었다. 그럼 얘네들을 우리는 알코올이라고 하고요. 방향족에 오에이치가 붙었다. 그럼 우린 얘를 페놀이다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씨에이치 포가 있습니다. 메탄이죠. 씨에이치 포에 H가 하나 빠지고 대신에 오에이치가 붙었다. 그러면 얘 이름은 무엇이 되느냐? 메탄의 알코올이 되니까 메탄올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에탄에 H가 하나 빠지고 오에이치, 히드록시기가 붙었다. 그러면 알코올, 에탄올이 되겠죠. 자, 그럼 방향족에 오에이치가 붙었다. 방향족은 이렇게 C 단위결합, C 이중결합, C 단위결합, C 이중결합, 단위결합, C 이중결합 이렇게 있었죠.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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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가 이렇게 붙어야 되는데 여기에 누가 붙었다? 오에이치가 붙었다. 그럼 얘 이름이 바로 뭐다? 페놀이다라고 하는 이름으로 불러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에테르 결합입니다. 에테르 결합은 O가 이중결합을 해야 되는데 한쪽 한쪽 이렇게 양쪽으로 단일 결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O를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에 이렇게 서로 다른 원자단 혹은 원자가 붙어 있는 경우를 중간에 해서 얘는 뭐라고 한다? 자, 얘네들을 에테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에테르는 어떤 종류가 있느냐? 예를 들어서 씨 투 에이치 파이브에 O에 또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다. 씨 투 에이치 파이브를 우리는 에틸이다라고 합니다. 에틸이 두 개네요. 그럼 우리는 뭐라고 부르느냐?
지에틸, 그리고 중간에 에테르가 있다. 에테르, 이렇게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카르보닐기라는 게 있습니다. 카르보닐기는 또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일단은 카르보닐기다라고 하는 것은 C와 O가 이중결합을 하고 있는 요 구조를 카르보닐기다라고 하고, 한쪽에 H가 무조건 와서 씨에이치오의 구조를 갖는다면 우리는 얘를 무엇이다 라고 부르느냐? 알데히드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어떠한 탄화수소, 여기서 R은 탄화수소죠. 탄화수소에 씨에이치오가 붙었다 라고 하면 그것은 알데히드라고 불러줍니다. 자, 그러면 알데히드의 대표적인 예가 무엇이 있느냐? 알데히드의 대표적인 예는요, 씨에이치 쓰리에 씨에이치오가 붙어서 이 씨에이치 쓰리가 붙으면 우리는 아세트 알데히드라고 불러줍니다. 자, 그러면 카르보닐기에 씨오가 붙은 애를 무엇이라고 하느냐? 씨오가 붙었고 양쪽에는 아무것도 안 붙었다. 그러면 여기 양쪽에 다른 물질들이 붙고 중간에 다리 역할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케톤이다라고 합니다. 그럼 케톤의 대표적인 예는요, 씨에이치 쓰리를 양쪽으로 가지고 있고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얘가 뭐냐? 아세톤이다라고 하는 물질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매니큐어 지울 때, 염료를 지울 때 쓰는 그 약품이 바로 아세톤이 되겠죠. 이렇게 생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카르복시기가 되겠네요. 카르복시기는 씨오, 카르보닐기처럼 씨오 이중결합이 있지만 다른 한쪽에 오에이치가 옵니다. 그래서 얘를 우리는 뭐라고 불러주느냐? 씨오오에이치라고 해서 이 씨오오에이치가 있으면 우리는 여기 있는 H가 잘 빠져나와서 H 플러스로 작용을 하여 산의 성질을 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카르복시기가 있으면 산이 된다. 그래서 이 화합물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카르본산이다 라고 불러줍니다. 그러면 카르본산의 대표적인 예는 무엇이 있느냐? 씨에이치 쓰리에 씨오오에이치, 어디서 많이 보던 애죠? 우린 뭐라고 한다? 아세트산이다 라고 불러줍니다. 자, 그래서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를 이렇게 중간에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 씨 투 에이치 포 오 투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씨오오에이치를 이렇게 따로 남겨주는 이유가 바로 뭐다? 아, 관능기가 여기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에스테르기가 되겠네요. 에스테르기는 씨오 이중결합이 있고 옆에 O가 오고 또 옆에 또 결합이 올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 씨오오가 중간 다리 역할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알 원, 알 투의 탄화수소 두 개를 중간에 씨오오가 연결해 줄 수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에스테르가 들어간 것을 우리는 그냥 그대로 에스테르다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에스테르의 대표적인 예가 무엇이 있느냐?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이렇게 불러줍니다.
자, 그럼 얘는 뭐라고 이름을 붙이느냐? 자, 요렇게 보시면 아까 아세트산에서 H가 빠진 애가 되겠죠. 그럼 아세트산에 누가 붙었느냐? 씨 투 에이치 파이브를 우리는 에틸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얘는 아세트산에 에틸이 붙었다라고 해서 아세트산 에틸이다, 요렇게 이름을 불러줍니다. 이름을 네, 표기하는 방법도 나중에 다 규칙적으로 나오니까 그것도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니트로기라고 해서 엔오 투가 있습니다. 엔오 투가 어느 물질에 붙어, 붙어 있으면 우리는 네, 니트로라고 부릅니다. 그럼 니트로의 대표적인 예가 무엇이 있느냐? 자, 아까 전에 봤던 벤젠 있죠? 이중결합, 단위결합, 이중결합, 단위결합, 엔오 투 이렇게 붙는다면 얘는 벤젠에 니트로기가 붙었으니까 얘를 니트로벤젠이다 라고 불러줍니다. 자, 다음은 아미노기가 되겠네요. 아미노기는 암모니아에서 H가 하나 빠진 아미노기라고 부르고, 아미노기가 붙어있는 이 화합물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암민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암민의 대표적인 예는요, 역시 벤젠에다가 여기에 엔에이치 투가 붙었다. 어, 그림이 좀 작은데 요렇게 붙었다. 벤젠에 아미노기가 붙었다 라고 하면 얘 이름이 무엇이느냐? 아닐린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렇게 어떠한 물질이 붙느냐에 따라서 얘네들의 고유한 성질이 정해집니다. 즉, 오에이치가 붙은 애들은 알코올의 성질이 띈다, 페놀의 성질을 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뭐 에테르가 있으면 에테르의 성질을 띈다, 케톤의 성질을 띈다, 알데히드의 성질을 띈다 라고 이렇게 성질을 이야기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를 잘 기억하셔야 나중에 어떠한 어떠한 특성을 가진 물질이 나왔다라고 하면 아, 얘는 알코올이다, 얘는 알데히드다 구별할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여기 꼭 숙지를 해주시고 무조건 알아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닙니다. 여기에서 조금 조금씩 더 추가가 될 거니까 나올 때마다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뭐 공부하다가 질문이 있으면 아래 주소에 얼마든지 질문 주시길 바래요. 자, 그러면 우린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